은퇴 후 국민연금과 배당금으로 생활하는 김씨 부부의 사연은 단순히 한 가구의 문제가 아닌 현재의 세금 및 복지 제도가 현실을 얼마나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정부가 정한 고소득자 기준 때문에 꼭 필요한 지원에서 제외되었다는 이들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고소득자 기준. 김씨 부부의 경우 은퇴 후 생활비는 국민연금 월 140만 원과 주식 배당금을 합쳐 월 330만 원 남짓입니다. 이는 물가 상승을 고려하면 결코 여유로운 금액이 아닙니다. 하지만 정부의 2차 소비 쿠폰 지급 기준에서 탈락한 이유는 단 하나, 금융소득이 연간 2천만 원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현행법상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넘으면 소득 상위 10%로 자동 분류되어 각종 복지 혜택에서 제외됩니다. 김 씨는 국가가 정한 기초연금 부부소득 기준에도 못 미치는데 단지 배당이 조금 더 잡혔다는 이유로 고소득자 취급을 받는 게 이해되지 않는다고 하소연했습니다. 부동산은 되고 배당은 안 되는 역설. 김 씨는 은퇴하며 서울의 아파트를 처분하고 5억 원을 우량 배당주에 투자했습니다. 이는 은퇴 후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기 위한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이 오히려 발목을 잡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는 부동산으로 자산을 불린 사람들은 각종 세제 혜택을 받는데 오히려 주식 배당으로 노후를 지탱하는 은퇴자들만 역차별을 받는 구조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부동산 관련 세제 혜택은 꾸준히 논의되고 조정되는 반면 금융소득 과세 기준은 10년 넘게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 이러한 불균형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의 맹점은 여러 곳에서 발견됩니다. 예컨대 시세 차익을 노리고 수십억 원의 부동산을 보유한 사람은 양도 시점에만 세금을 내고 평소에는 소득으로 잡히지 않아 복지 혜택을 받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김 씨처럼 은퇴 후 매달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충당하는 사람은 매년 금융소득으로 소득이 잡혀 고소득자로 분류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는 결국 일해서 돈 버는 사람들과 자산 운용으로 돈 버는 사람들 사이의 형평성 문제를 넘어 건전한 자산 증식 방법을 모색하는 은퇴자들의 노력을 무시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12년째 묶여있는 금융소득 과세 기준. 현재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 2천만 원은 2013년에 정해진 이후 지금까지 변동이 없습니다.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물가는 꾸준히 상승했고 그에 따라 사람들의 생활비와 자산 가치도 크게 변했습니다. 하지만 과세 기준은 12년 전의 현실에 머물러 있습니다. 당시 2천만 원은 상당한 금액이었을지 모르지만 지금의 2천만 원은 노후 생활을 책임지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세무 전문가들은 적어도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수준으로 상향하거나 은퇴자에 한해서는 예외 규정을 두는 방안을 고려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은퇴자들의 경우 금융소득이 주된 생활자원인데 이를 일반적인 근로소득자와 동일한 기준으로 과세하고 복지 혜택에서 배제하는 것은 명백한 차별이라는 것입니다. 이대로라면 성실하게 노후를 준비한 사람들이 오히려 불이익을 받는 부조리가 계속될 것입니다. 김 씨는 정부 지원에 기대지 않고 스스로 노후를 책임지는 게 바람직하다며 착실히 준비한 노후가 불이익으로 돌아오지 않도록 제도 개선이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히 소비 쿠폰 몇 장을 받지 못한 것에 대한 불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경제 및 복지 시스템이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민의 거리. 김 씨 부부의 사례는 정부의 정책이 실제 국민의 삶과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정부는 보편적 복지 확대를 이야기하며 소득 하위 90%까지 지원 대상을 확대했지만 금융소득 2천만 원의 덫에 걸린 은퇴자들은 혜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제도의 허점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큰 문제입니다. 정부 정책은 국민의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세심한 설계를 통해야 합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은퇴자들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은 사회 전체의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 씨처럼 스스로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불이익을 주는 제도는 결국 국민들의 자조적인 노력을 저해하고 정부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금융소득 과세 기준을 현실에 맞게 조정하고 은퇴자들의 소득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정책을 마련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논의는 단순히 소득 기준을 올리는 것을 넘어 소득의 형태에 따른 과세 방식을 차등화하고 은퇴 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하는 사람들을 위한 지원책을 마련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김 씨의 외침은 앞으로의 정책 방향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